저희 연구실의 최종 목표는 AI driven 단백질 디자인과 cryo-EM을 통한 단백질 구조 규명을 통해서 뇌질환 및 다양한 희귀질환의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여기서 단백질 디자인이란 아미노산 서열이 단백질의 3차 구조를 정하는 자연의 방식과는 정반대로 저희가 목표로 하는 단백질의 구조를 설계하고 그 설계한 구조의 아미노산 서열을 찾는 것이 단백질 디자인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기술을 활용하여 바이오센서, 치료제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 응용하고 있으며 특히 뇌질환과 같은 복잡한 치료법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한 트랜스맙 치료제는 뇌로 치료제를 전달하는 혁신적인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또한 저희 연구실은 단백질의 구조와 특성을 분석할 수 있는 다양한 첨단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단백질 설계부터 단백질 구조 검증까지 연구의 모든 단계를 실현할 수 있는 완벽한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